이벤트용 시들지 않는 안개꽃다발 핑크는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안개처럼 부드러운 표면감과 실제 꽃과 같은 형태로 만들어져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또한 안개꽃다발은 시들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오랫동안 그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특별한 기념일이나 이벤트용으로 구매한 만큼 오랜 시간 동안 활용이 가능합니다. 더불어 꽃다발의 크기와 모양이 적절하게 조절되어 있어 풍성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인상을 주어 다양한 장식품이나 테이블 꾸미기에 잘 어울립니다. 이 제품은 섬세한 제작과 세련된 포장으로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또한 다양한 색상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 취향에 맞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벤트용 안개 꽃다발은 특별한 날을 더욱 화사하고 로맨틱하게 만들어줄 아름다운 아이템입니다. 생화와는 달리 오랫동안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는 안개 꽃다발은 선물이나 장식품으로 활용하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 뷰티풀 데코센스 생화 preserved 꽃다발 플러스 쇼핑백 제품은 생화의 아름다움을 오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preserved 기술을 활용하여 1, 5년 동안 싱싱하고 상처가 없는 생화를 유지할 수 있어요. Preserved 꽃은 생화의 촉감과 색감을 그대로 보존하면서도 알러지가 있는 사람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향기는 조금 방부제 같은 냄새가 나지만 그렇게 역하거나 나쁘지 않아요. 이 제품은 시각적으로도 아름다워서 오랫동안 보관해도 변함없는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또한 가격이 저렴하여 만족스럽고 추가 지출 없이 포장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생화를 선물하고 싶지만 날씨나 꽃집 상황을 고려할 때 preserved 꽃다발은 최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선물 받는 사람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할 것이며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로 소비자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아르티콜로 LED 장미 안개꽃 꽃다발로 특별한 날의 선물로 안성맞춤입니다. 먼저 실제 꽃다발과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퀄리티가 뛰어나며 LED 램프가 포함되어 있어 밤에도 아름다운 빛을 발산합니다. 안개꽃과 장미꽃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고급스러우면서도 로맨틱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선물 포장이 세련되어 있어 마음을 전달하기에 최적입니다. LED 램프는 세 가지 모드로 조절 가능하며 여분의 건전지가 추가로 제공되어 편리합니다. 더불어 투명 쇼핑백과 메시지 카드가 함께 제공되어 선물하기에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예쁨과 감동을 동시에 전달하는데 특별한 사람에게 선물로 주면 분명히 좋은 반응을 얻을 것입니다. 부담 없는 가격과 선물로서의 완성도까지 갖춘 이 제품은 어떤 이벤트나 기념일에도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벤트용 시들지 않는 안개꽃다발 옐로우 한 개 제품은 여러 가지 장점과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안개처럼 부드러운 표면감과 실제 꽃과 같은 형태로 제작된 디자인은 자연스럽고 아름다움을 더해줍니다. 또한 안개꽃다발은 시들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오랫동안 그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별한 기념일이나 이벤트용으로 구매한 만큼 오랜 기간 동안 활용할 수 있는 장점으로 소비자들에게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 더불어 옐로우 컬러는 화사하고 밝은 느낌을 주어 분위기를 한층 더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제품의 크기와 모양이 적절하게 조절되어 있어 풍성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인상을 주어 다양한 장소나 행사에 어울리며 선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이러한 이벤트용 시들지 않는 안개 꽃다발은 특별한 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아름다운 꽃다발로 선물이나 장식품으로 활용하기에 완벽한 제품입니다. 생화와는 달리 오랫동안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는 안개 꽃다발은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